총몇명입니다. 어머, 이 세트장 오랜만이네. 작년에 여기서 사람 뽑았던 것 같은데. 오늘도 뽑으려고 나왔습니다. 바로 어시스턴트 애니메이터 분들이죠. 하기사 아라비안의 동물 머시기에 일 벌인다 했더니 바쁠 줄 알았네요.
뭐? 동물 뭐시기요?
거시기는 아닐 거 아니에요.
아, 그렇긴 하네. 그럼 전 이만.
아니, 저렇고 뭐 뭐하러 온 거대? 저희가 찾는 분들은 첫째, 총몇명 그림체를 유사하게 구현할 수 있는 분, 둘째, 애프터 이펙트와 포토샵에 능숙하신 분, 셋째, 컷아웃식 애니메이션 기능을 숙지하신 분입니다. 어우, 컷아웃인지 삼겹살인지 알아듣기 쉽게 좀 얘기해봐요. 컷아웃이랑 삼겹살은 너무 상관없는 말 아닌가요? 내 맘이에요. 자세한 내용은 글 본문 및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근데 그 프리퀄 다음 얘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주변에서 자꾸 물어봐 나한테 이 이야기 알지 않냐고. 아주 스트레스야. 궁금하신가요? 글쎄, 난 별로 안 궁금하네요. 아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니, 그쪽은 왜 훼방을 놔요? 진숙, 이 양반이 물어본다고 어디 알려줄 양반인가요? 어머, 진짜 이렇게 돼요? 대박이네. 뭐야, 이봐요 머리통 양반 나도 보내줘요. 네, 지금 보냈습니다. 안 하는데요. 보호냈습니다. 이런 씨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